아니면 내가 있는 지금 자리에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신다거나 하면은 또 다른 자리를 이동을 해보시는 게 좋고, 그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하면 서로 힘겨루기밖에 안 되잖아요. 자기네들은 있다가 안 받아주면 그냥 가면 그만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선생님.
네.
잘 지내셨나요?
<laughs> 예, 잘 지냈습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게 2021년 운세를 궁금해합니다.
네. 네. 일단은 26살.
네.
아, 이제 그러니까 내년에는 26 되시는 거죠?
네.
병자생들. 내년 2021년 신축년 운세를 본다 그러면요. 일단 내년에는 연애운이 발달한다 그래요.
오,
혼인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고, 혼인 준비의 기간이다.
네.
근데 또 이게 다르게 얘기한다 그러면은 연애운이 발달을 하기 때문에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이별수하고 만남수가 좀 같이 들어온다고 그래요.
네. 네.
운 자체가 이제 업이 되는 거죠. 또 한창 그리고 이제 26 요 나이 때면은 항상 이제 이성과 또 빠르신 분들은 결혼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좀 하실 텐데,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는 만남의 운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또 이별의 운이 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이별수도 오고,
그렇죠. 이별수도 없고 또 만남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6 병자생 같은 경우는 이제 남의 말을 듣지 말고
네.
묵묵히 할 일을 해라.
음,
신축년의 운 자체가 남의 이제 말에 어떤 현혹이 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좀 무난하게 지나가야 되는 해라고 할까?
네.
연애운 빼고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 할 일을 묵묵히 해라. 그렇게 지나가야 되는 운이다, 이렇게 나와요. 누군가 나한테 조금 안 좋은 소리를 해도 그냥 내가 조금 이제 그냥 이렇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서 묵묵히 지내야 되는 해다, 이렇게 나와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운 자체를 따진다 그러면은 연애운은 발달하고 내 운 자체는 그냥 평범한 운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런 운. 갑자생들, 신축년에는 38 되시죠?
네. 네.
여기 같으신 분들은 회사의 자리와 이동, 그 다음에 문서의 이동도 들어온다고 그래요.
아, 이동수가.
그러니까 요때 회사의 이동이라는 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다른 곳에 스카웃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있는 지금 자리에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신다거나 하면은 또 다른 자리를 이동을 해 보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문서의 이동이라는 거는 집을 사고 판다거나 내가 살고 있는 터가 계약 기간이 끝났다거나, 그리고 아니면 살고 있는 터가 좀 불편하시다 싶으시고 터가 안 맞는다 싶으시면은 이제 신축년에는 이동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이제 지금 경자년에 원래 서른 이 갑자생 같은 경우 이제 운들이 들어왔는데 이 운으로 인해 갖고 내년 신축년에 호불호가 갈려요.
네. 네. 아, 잘 되거나 안 되거나.
호불호가 갈린다고 나와요. 그렇죠. 잘 되거나 안 되거나.
네.
좀 좋은 쪽과 나쁜 쪽으로 좀 호불호가 갈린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내년 신축년이 아직 남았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이 경자년 요 남은 기간 동안에 뭔가를 좀 정리할 건 정리하시고 또 새로운 게 있으시다면은 내년을 좀 기약하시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내년에 호불호가 갈릴 때 좋은 쪽으로 좀 치우치실 수가 있겠죠.
네. 아,
네. 이제 임자생들 내년에 이제 시운 되시고 여기도 자리 이동의 운이 있네요.
네. 어,
직장이나 사업 그리고 영업의 이동, 그러니까 영업장이라든가 사업장 같은 경우도 옮기실 계획이 있다거나 아니면 계획이 없다 그러셔도 내년에는 이동운이라는 게 들어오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시고 고려를 해보시고 또 이동운이 들어왔을 때는 어쨌든 간에 움직여주는 게 좋아요.
아,
내가 그 터하고의 인연이 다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여력이 되시거나 그런 상황이 되신다면 지금부터 한번 계획을 좀 잘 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건강을 조심하라고 그래요.
건강이요?
예, 내년에 이제 신축년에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 잘못하게 되면은 머리 쪽으로 병이 좀 온다고 그래.
네.
그러니까 뭐 이제 심한 두통이라든가 좀 나쁘게 얘기하면 약간의 이제 정신질환 같은 거, 좀 너무 민감하시거나 그러면 정신질환 같은 거, 그러니까 그런 거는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 운 자체로 본다면은 하에 가깝다고 나와요.
어, 네. 네. 네.
내년 운이 또 안타깝게도 상승 운에 들어가는 시기는 좀 아니라고 나와요.
네.
이제 무리한 투자라든가 그리고 주식이나 도박 같은 거는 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도박 같은 거에는 아예 애초에 손 대실 생각도 하지 말으셔야 되고, 네, 운 자체가 너무 이제 나쁠 때 또 그런 유혹들이 많이 들어와요. 멘탈이나 이런 게 많이 이제 좀 얇고 약해져 있을 때거든. 이제 근데 그런 때 이제 그런 유혹이 들어오면은 평상시보다 이제 빠지기가 쉬워요. 어쨌든 임자생 같은 경우는 그나마 운이 안 좋은 편인데도 자리에 이동을 해서 발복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예, 이동에 대해서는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62살 이제 경자생들, 62 되시고 조금 이제 안 좋은 얘기부터 좀 나올 것 같으네. 집안에 상을 입을 수가 좀 있다고 그래요. 집안에 상을 입을 수가 좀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분들이 좀 기미가 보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좀 미리미리 이제 좀 해드릴 건 좀 더 잘해드리고 그랬으면 좋겠다 나와요. 변동의 운이 들어온다 그래요. 변화의 기회가 오니까는 문서의 이동이나 업의 변경 같은 거, 네.
네.
문서의 이동도 괜찮다고 나와요.
아,
문서의 이동도 좋고 연세를 보실 때도 이제 하시던 업이라든가 이런 게 있다고 하면은 조금 변화를 줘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왜냐하면 운이라는 거는 어쨌든 간에 나쁜 운이 들어오든 좋은 운이 들어오든 좋은 운 거기에 발맞춰서 내가 따라가야 돼요.
네. 네.
내가 사람이, 내가 지금 제가 얘기한 것처럼 요 쥐띠분들은 이동운이 좀 들어오는데 사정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내가 버티고 있어봤자 안 좋아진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이동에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차피 움직여야 돼서 운은 자꾸 절로 가려고 하는데 사람이 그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하면 서로 힘겨루기밖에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 보면은 운이란 거는 손해를 볼 게 없어요. 자기네들은 있다가 안 받아주면 그냥 가면 그만이야.
네.
하지만 사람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쵸.
네, 그 운이라는 게 왔을 때 그 운하고 나하고 마음이 맞지 않고 합을 맞추지 못하면은 결국에는 운이 달아나기 때문에 사람이 힘들다. 네, 감사합니다.